회의에 앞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원활한 회의 진행을 위해 소지하고 계신 휴대폰은 진동이나 무음으로 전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산회 후 당선인 꽃다발 증정과 이제 2주년을 마무리하는 의원님과 직원 간의 기념 촬영이 있겠습니다. 곧 회의를 시작하겠습니다. 이철우 의장님께서 제282회 경주시의회 제1차 정례회 제3차 본회의를 주재하시겠습니다.
의석을 정돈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성원이 되었으므로 제282회 경주시의회 제1차 정례회 제3차 본회의를 개의하겠습니다. 먼저 사무국장으로부터 일반 사항에 대한 보고를 듣도록 하겠습니다. 사무국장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무국장입니다. 우리 시의회 후반기 원구성에 관하여 보고드리겠습니다. 지방자치법 제57조 제3항에 따라 제9대 전반기 의장, 부의장의 임기는 선출일인 2022년 7월 1일부터 2년이 되는 2024년 6월 30일에 만료됩니다. 아울러 경주시의회 위원회 조례 제5조에 따라 제9대 상임위원회 임기는 선출일인 2022년 7월 4일부터 2년이 되는 다가오는 2024년 7월 3일에 만료됩니다. 따라서 오늘 제3차 본회의에서 의장, 부의장 선거를 실시하고 7월 3일 수요일 제283회 경주시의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에서 각 상임위원회 위원 선임과 위원장 선거를 실시하여 제9대 후반기 원 구성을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이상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국장들이 뒤에 이렇게 배석을 했고요.
사무국장 수고하셨습니다. 동료 의원 여러분, 오늘 의사일정은 의장, 부의장 선거의 건으로 의회 운영과 관련된 사항이므로 집행부 공무원이 퇴장한 다음에 회의를 진행하고자 하는데 의원님 여러분 어떻습니까?
공무원들은 퇴장을 시키네요.
출석하신 집행부 공무원 수고하셨습니다. 시장님을 비롯한 집행부 관계 공무원들은 퇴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무원들이 퇴장을 하고 있네요. 굳이 저렇게 퇴장할 필요가 있나?
지금부터 이제 투표를 할 것 같은데요.
그러면 의사일정 제1항 제9대 경주시의회 후반기 의장 선거의 건을 상정합니다.
결과가 어떻게 될지.
동료 의원 여러분, 지방자치법 제57조 제1항에 따라 의장과 부의장 각 1명을 무기명 투표로 선거하며 경주시의회 회의규칙 제8조에 따라 재적의원 과반수 출석과 출석의원 과반수의 득표로 당선됩니다. 과반수 득표자가 없을 때는 2차 투표를 하고 2차 투표에서도 과반수 득표자가 없을 경우 최고 득표자가 1명이면 최고 득표자와 차점자에 대하여 최고 득표자가 2명 이상이면 최고 득표자에 대하여 결선 투표를 하여 다수 득표자를 당선자로 합니다. 결선 투표 결과 득표수가 같을 때는 최다선 의원을, 최다선 의원이 2명 이상일 때는 연장자를 당선자로 합니다. 부의장 선거는 의장 선거가 끝난 후 의장 선거와 같은 방법으로 선거를 실시하겠습니다. 아울러 의장, 부의장 선거는 모든 의원이 피선거권을 갖게 되어 후보자가 되므로 별도의 후보 등록과 정경 발표 없이 곧바로 선거가 실시됨을 양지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의장 선거를 시작하겠습니다. 투표에 앞서 경주시의회 회의규칙 제46조 제2항에 따라 김종우 의원님, 김한규 의원님을 감표위원으로 지명하겠습니다. 두 분 의원님께서는 앞으로 나오셔서 감표위원으로 수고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발음이 잘 안 되네요.
사무국 직원은 감표위원을 안내해 주시고 감표위원께서는 명표함, 투표함, 기표소의 이상 유무를 확인 후 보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의원들이 저런 거 합니다. 국회도 마찬가지입니다.
투표소, 투표소.
여기 연필을 넣고 여기 들어가서 의장 끝난 사람은 의장을 찍고 다시 투표장에 넣고 이런 절차를 거칩니다. 의장에 이제 호명을 하면 어디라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게 지금 교황식도 교황식으로.
예, 확인 결과 이상이 없으므로 사무국장으로부터 투표 방법에 관한 설명을 듣고 투표를 실시하겠습니다. 사무국장님 사회석으로 나와서 투표 방법 설명과 투표하실 의원님을 호명하여 주시기 바라며 사무국장 설명 후 호명받으신 의원님께서는 호명 순대로 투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사무국장입니다. 의장, 부의장 선거 투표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배부해드린 의장, 부의장 선거 실시 요령 자료를 봐주시기 바랍니다. 1조 의장, 부의장 선거는 지방자치법 제57조 및 경주시의회 회의규칙 제8조에 따라 실시합니다. 2조 의장 선거가 끝난 후 의장 선거와 같은 방법으로 부의장 선거를 실시하겠으며 투표 방법은 무기명 투표로 하되 기표식 투표 방법으로 실시하겠습니다. 투표 절차도는 3쪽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4쪽 투표장 배치도에 따라 본회의장 의석 순서대로 호명을 하면 호명된 의원님께서는 명패, 투표용지 교부석에서 명패와 투표용지를 받으신 후 명패는 명패함에 넣은 다음에 기표소에서 기표를 하신 후 투표용지를 투표함에 넣으시고 의석으로 돌아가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관표의원께서는 다른 의원이 투표를 마치고 난 다음 마지막으로 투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투표용지는 5쪽을 참조해 주시기 바라며 투표용지에 기명된 순서는 위로부터 비례대표 성명 가나다, 지역구 가나다, 같은 지역구 내에서는 성명 가나다 순으로 하였습니다. 7조 다음과 같은 경우는 무효가 되므로 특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정규 투표용지를 사용하지 아니한 것, 어느 란에도 기표를 하지 아니한 것, 두 란에 걸쳐서 투표를 하거나 2인 이상의 란에 표를 한 것, 어느 란에 표시를 한 것인지 식별할 수 없는 것, 준비된 기표용구를 사용하지 아니하고 문자 또는 물형을 기입한 것, 준비된 기표용구를 사용하였으나 다른 사항을 기입한 것, 결선 투표 시 후보 자격이 없는 의원에게 기표한 것, 단 다음 사항은 무효 처리를 하지 않습니다. 한 후보자에게만 2회 이상 기표하거나 중첩되게 기표한 것, 후보자란 외에 추가 기표되었으나 추가 기표된 것이 어느 후보자에게도 기표한 것으로 볼 수 없는 것, 기표한 것이 전사된 것으로서 어느 후보자에게 기표한 것인가 명확한 것, 인육으로 오손되거나 훼손되었으나 어느 후보자에게 기표한 것인지가 명확한 것, 두 후보자란의 구분선상에 기표한 것으로 어느 후보자에게 기표한 것인가 명확한 것, 그리고 명패수가 투표수보다 많은 경우 잉여 명패수는 기권 처리됩니다.
투표수가 명표수보다 많은 경우는 재투표를 실시할 수 있으나 잉여 투표수가 당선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경우에는 재투표를 실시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투표 과정의 각종 쟁점 사항은 의장과 감표위원이 협의하여 결정하고 적용 명부는 공직선거법 제179조를 준해서 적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의장, 부의장 선거의 투표 방법에 대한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이어서 의장 선거에 투표하실 의원님을 호명하겠습니다.
현재 10시 9분에 투표 시작합니다.
네, 이동엽 의원님.
10시 9분에 투표 시작을 했고요. 자, 의장이 유력시 되고 있는 이동엽 현재 부의장이 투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동엽 의장의 경우
이경희 의원님.
경주 포커스 취재로는 100명 19명이 18표를 받았네요. 그러니까 뒤집어질 가능성이 거의 없다고 봐야 되는데 몇 표가
최영기 의원님. 최재필 의원님. 정종문 의원님. 오상도 의원님. 주동열 의원님.
지금 댓글로
정성룡 의원님.
이게 실제 이제 오늘 당일날 뽑지는 같이 지켜보려고 오늘 나온 결과 김동욱 오늘 결과는 자, 이관희 의원은 어디로 투표할지 이게 또 관심거리입니다. 이동엽 의장은 재했던 의원입니다.
정웅기 의원님.
라이브 채팅창으로 여러분들 의견 주시면 의견 좀 함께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소현 의원님.
김소연 의원님 투표
정희택 의원님.
오늘은 21명 전원 선거를 의장 투표니까 없는데 국힘에서 과연 다른 표가 나올까요?
임할 의원님.
이말 부의장 후보
이라구 의원님.
공교롭게도 의장, 부의장 유력시되는 모두 경주 정씨 출신, 경주 정씨 후보자.
박강호 의원님. 이진락 의원님.
거의 다 돼갑니다.
이철우 의장님.
투표할 필요 있을까요? 아무도 의견 좀 주시는 분들은 경주 컴퓨터 김종우 기자입니다. 표가 이철우 의장
그리고 감표위원이신 김종우 의원님, 김한규 의원님. 이상입니다.
의원님 표를 하면 이제 투표는 마지막 얘기입니다. 10시 9분에 시작하는 투표가 김만대 의원님 하면은 10시.